바로 인사. 인사요. 인사 뭐죠? 인사가 만사라고 했죠. 그 정도로 이 사람을 관리하는 게 힘들다는 거를 알게 될 겁니다. 월 1,000만 원 넘어가기 전까지는 이걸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네, 뭐 얼마 안 남잖아요. 그러니까 대부분 나를 갈아 넣는 선택을 합니다. 근데 1,000이 넘는 순간 나 같은 사람 한 명만 더 있으면 좋겠는데, 이런 생각이 계속 생기는 거예요. 두 명이면은 우리가 1.5배는 더 벌 수 있지 않을까? 세 명이면은 두 배는 더 벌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이 점점 떠오르게 되는 거죠. 근데 이게 생각만큼 쉽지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첫 번째, 이 복제가 잘 안 돼요. 복제가. 내 능력을 가르쳤는데 반도 못해요. 그리고 내 마음 같지가 않습니다. 저한테 애가 있어요. 애가 8살입니다. 얘랑 같이 밥을 먹습니다. 밥을 먹는데 제가 뭘 좋아하냐면 저 곤드레 밥을 좋아해요. 곤드레 밥 간장 싹싹 비벼가지고 너무 맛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우리 애한테 먹이고 싶어요. 이 입을 벌리게 하는 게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내가 키우는 내 새끼인데도 내가 맛있는 걸 한 입 먹이는 것도 힘들어요. 근데 남을 움직인다? 너무 어려운 일인 거예요. 아, 나 혼자 하는 게 훨씬 낫겠다. 계속 다시 돌아가. 그러다 언제까지 돌아가요? 죽기 직전까지 그냥 자기 혼자 일합니다. 제가 그래가지고 심장에 쇼크가 왔다는 거예요. 곱하기 2가 될 줄 알았는데 이거 가르치느라고 오히려 0.5가 되는 거야. 내가 일하는 시간 다 못 쓰니까요. 그러니까 유튜브 영상 편집 제가 하면은 10분이면 한 편을 하는데 지금 이렇게 편집하는데 뭐 시간이 들겠어요? 예, 근데 이렇게 사람 뽑아가지고 가르치면은 아, 내가 그 가르치는 시간이면 편집 끝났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고용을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편집자 고용해서 가르쳐 보셨나요? 제가 10분이만 하는 편집을 하루 종일 했는데도 아직 그게 결과물이 안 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나마 단순 반복하는 작업, 계속 똑같이 반복되는 작업이면은 어떻게 가르칠 수 있는데 말로 설명하기 애매한 영역들이 있어요. 유튜브로 치면은 대본을 쓰는데 약간 뭐 후킹 포인트 이런 거, 이거 어떻게 가르쳐야 돼 이거를. 근데 가끔씩 아주 이해력이 좋고 똑똑한 분들이 알아듣고 저를 복제해주는 행운이 일어납니다. 행운. 그런 분을 만나는 게 행운이에요. 네, 근데 여기서 두 번째 문제가 생깁니다. 직원은 사장이 아니라는 거예요. 열심히 가르쳐주면은 와, 진짜 고맙다, 이 회사에 내 뼈를 묻어야지, 이렇게 생각할까요? 아니면 아, 내가 배울 만큼 배웠는데 나가서 내 사업 할까? 이렇게 생각할까요? 네. 당연히 후자죠. 왜? 자기가 배웠으니까 자기가 하면은 저만큼 할 거라고 생각할 거 아니에요. 당연히. 실제로 잘하고 잘하니까 제가 또 이뻐라 하게 되는 거고, 그런 거 아닐까요? 이걸 또 어르고 달래고 하면서 회사를 유지시켜야 되는 스트레스가 언제부터 여러분들 시작된다고요? 바로 월 1,000만 원. 1,000만 원. 왜냐? 1,000만 원은요, 내가 한 700 가져가고 300 직원 뽑아도 되는 돈이잖아요.
이거보다 작으면 직원이랑 나랑 가져가는 돈이 똑같아. 그래가지고 뽑기가 애매해요. 두 번째, 바로 한계를 느낀다는 겁니다. 한계. 나의 한계. 월 1,000만 원까지 쫙 올라갈 때 나는 한계가 없는 사람처럼 느껴져요. 나 조만간 이재용 되겠다. 제가 렌탈 스튜디오 할 때 어떤 날에 하루에 70만 원이 팔린 날이 되는 거예요. 개업한 지 얼마 안 됐을 때입니다. 아, 나 이재용 되겠다. 근데 실제 가져가는 돈이 한 1,000 정도 넘어가기 시작하면서 이거를 느끼게 되더라고요. 네. 월 1,000만 원 하나도 안 써도요, 1년에 얼마인가요? 1.2억입니다. 그죠? 요 정도 금액이에요. 10년을 하면은 얼마 될까요? 10년을 해야지 12억이에요. 하나도 안 쓴다고 했을 때. 근데 그러면은 서울에 아파트 살 수 있나요? 아, 좋은 데는 못 사죠. 뭐 그러면 내가 더 갈아 넣어가지고 2천이 됐다고 해볼게요. 2천. 하나도 안 쓰고 10년을 해야지 24억입니다. 그렇죠? 세후로 2천 번다고 했을 때. 요것도 집값이 그대로일 때 좀 괜찮은 동네를 갈 수 있는 돈인 거죠. 그럼 이제서야 이제 생각이 되는구나. 아, 내가 혼자서 원맨쇼 해가지고는 아무리 뭐 많이 벌어도 뭐가 있다? 이게 있구나. 한계가 있구나. 이제 그때부터 또 고민이 되죠. 어떻게 하면은 내가 24시간을 진짜 고밀도로 더 효율 좋게 할 수 있을까? 이제부터 법인화에 대한 고민들을 하고요. 채용에 대한 고민을 하기 시작합니다. 자산을 살 생각을 하게 돼요. 왜? 1,000만 원씩 버는 게 더하기의 영역이라면 이제 곱하기의 영역으로 나가야겠다. 그 많은 자기개발 재테크하는 사람들이 말하던 이 곱셈의 영역이 거기구나. 사이즈가 안 나온다는 거죠. 더하기로는 이제. 자, 지금 저희는 한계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한계. 근데 이게 부동산 투자 이런 매각하고 이런 거 쉬워요? 그게 쉬우면 누구나 부자가 됐겠죠. 뭐 어렵다는 어렵다. 그죠? 어렵다는 거를 알게 돼요. 남이 할 때는 어때요? 남이 할 때는 쉬워 보여요. 그거 돈 있으면 다 하지. 아니라는 거예요. 건물 관리하고 이런 거 쉽지 않습니다. 그죠? 그 동네 매출액 다 알아야 돼요. 매출액에서 몇 퍼센트 정도 월세 쓰고 있는지, 이게 지속 가능한지, 지속 가능성 다 봐야 돼. 거기다가 국제정세도 봐야 돼요. 왜? 금리. 거기다가 지역별 수요. 예를 들어 상업용을 한다고 했을 때 뭐 봐야 될 게 너무 많은 거예요. 그렇죠? 거기다가 뭐 땅 위치마다 또 가격이 다 달라요. 그럼 해야 될 게 너무 많아요. 그럼 이거를 하면서 내가 뭘 해야 돼요? 유지해야 돼. 유지 또는 성장. 근데 내가 이것에 대해서 어떤 게 돼요? 의심이 들어요. 내가 계속 유지할 수 있을까? 내가 계속 성장할 수 있을까? 그 상태에서 내가 뭐 건물을 사? 그러면 대출에 대한 이자는 어떻게 할까?
그럼 어떻게 돼요? 그럼 또 100% 다 모아서 사야 돼. 레버리지를 못 땡겨 쓴단 말이에요. 그 순간 100% 다 모아서 살려고 하는 순간 또 다시 덧셈으로 돌아가. 이 굴레에 빠져가지고 매일매일 고민합니다. 1,000만 원씩 벌면서 표정이 어두운 사람이 바로 이 한계를 느끼고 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입니다. 현타. 현타가 뭐예요? 무슨 뜻이냐? 분명히 돈은 많이 버는데 인생이 그대로예요. 아까 말씀드렸죠? 아파트 못 삽니다. 건물 못 삽니다. 차 바꿔가지고 스포츠카 엄청 좋은 거 바꿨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한 2천 벌어가지고 그 중에 한 1,000만 원 차에다가 넣었어. 엄청 좋은 차 탈 거 아니에요. 그렇다 그래서 내가 약속 시간 뭐 30분 먼저 갈 수 있어요? 아니야, 인생 똑같아요. 지하철이 더 빨라. 거기에 지금 월 1,000만 원 번다고 해서 계속해서 1,000만 원씩 내가 유지할 수 있을까에 대한 자기의심. 그리고 계속 내가 갈아 넣을 수 있을까? 채용은 내가 언젠가는 해낼 수 있을까에 대한 자기의심. 그죠? 그러다 보니까 좋은 차 사놓고 뭐 해요? 그 차 타지도 못해요. 어디 놀러 가지도 못해. 계속 유지해야 되니까. 만약에 건물이라도 하나 샀다? 작은 거라도. 그러면 그거 이자까지. 그 자기 의심 때문에 진짜 어디 가지도 못하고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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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하는 겁니다. 벌어지면 벌어지는 대로 더 해야 되고 안 되면 안 되는 대로 해야 되는 데고. 그러면 그때부터 무슨 생각이 드냐? 아, 내가 돈을 왜 벌지? 이런 현타가 오게 된다는 겁니다. 여기까지 듣고 공감이 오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겁니다. 네 번째 스트레스입니다. 압박감. 월 1,000만 원을 벌었어요. 그럼 기분이 좋을 거 아니에요. 그럼 주변에다가 처음 이게 1,000만 원이라는 벽이 있습니다. 1,000만 원이라는 벽이 있는데 내가 처음으로 딱 뚫고 올라서 여기. 이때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하나요? 카톡에 좌우명을 씁니다. 내 인생에 포기란 없다. 뭐 이런 거 써놓는다고. 예. 여기 딱 올라왔을 때 이때 인스타그램에 전부 비공개합니다. 인스타그램 전부 비공개라 기존까지 컨셉 이제 버리겠다는 거야. 난 프사도 뭐 희한한 거 뭐 해놓고. 예. 그런 거죠. 그러면서 막 이런 뭐 자기개발 관련된 거 막 이렇게 써놔 거기에. 예. 뭐 막 써놔. 예. 게으른 자는 그걸로도 충분하다고 말한다. 막 이런. 하여튼 막 몰라 막 하여튼 그런다고요. 그 다음에 막 연락 오면 자기가 이제 그거 어떻게 할까요? 제가 그랬잖아요. 제 채널, 저 옛날에 매각한 채널 가 월 1,000만 원 버는 방법, 1,000만 원 벌려면요 막 하고 있잖아요. 예. 근데 사실 요게 조금만 이제 이 상태로 지속이 되면 우리가 깨닫게 되죠. 아, 막 주변에서는 기대값이 올라갑니다. 야, 너 잘 된다며, 월 1,000만 원 번다며 너가 밥 좀 사. 막 이럴 거예요. 근데 내 삶은 진짜 고단하고 생각보다 달라진 게 없고 세금 내고 직원 인건비, 직원이랑 같이 또 그냥 놔둔다고 되는 게 아니라 얘 그만두면 또 인수인계 해야 되고 사람 구해야 되고 해야 될 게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런데도 주변 기대치가 높으니까 자꾸 무리한 소비를 하게 됩니다. 무리한 소비. 주변에 기대치가 있거든요. 그리고 주변에서 이렇게 무리한 소비하라고 부추기지 않더라도 내가 눈치를 보게 돼요. 제가 뭐 직장인인데 뭐 얼마 버는지 뻔한데 밥을 내가 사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밥 문제뿐만은 아니에요. 주변 사람들이 선물할 때도 생일인데 생일 선물 뭐 해야 돼요? 원래는 스타벅스 기프티콘이잖아요. 아니면 배스킨라빈스잖아. 근데 그걸 하면은 섭섭하게 생각하는 애들이 나오기 시작해. 어떻게 해야 돼? 예. 그거에 맞추다 보면은 어떻게 돼요? 아무리 많이 벌어도 인생이 달라지는 거 없이 스트레스만 계속 올라가게 돼요. 주변의 압박감이 커지게 되니까. 다섯 번째 단점, 공부할 게 많아진다. 월 1,000만 원 넘어가잖아요. 그럼 조금 다른 세상이 시작이 돼요. 뭐 천국이 열리는 거냐? 아니고요. 바로 다른 세금의 세상이 열립니다. 월 1,000만 원 넘어가면 세율이 달라져요. 종합소득세 세율 아시죠? 연봉 8,800만 원부터 1억 5천까지는 몇 퍼센트예요? 35% 다 아시는 것처럼요. 그 다음에 연봉 1억 5천부터 3억까지는 몇 퍼센트 적용돼요? 38%가 적용이 됩니다. 직장에서 월급 받을 때는 이 세율의 무서움을 모르죠. 왜냐하면 일반 회사에서 뭐 연말 정산으로 다 처리해주기도 하고 세금을 이걸 다 떼고 주거든요. 근데 나중에 돌려주는 식이죠. 예. 근데 평범한 사람이 월 1,000만 원을 뚫었다는 건 직장 생활이 아니라 내가 부업을 더 해서 뚫었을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요즘 같은 때는요. 그죠? 그러면 연말 정산해주는 직원이 없죠. 알아서 5월에 종합소득세 신고를 자기가 해야 됩니다. 근데 일단 신고라는 걸 안 해봤어요. 그러니까 공부를 해야 되는 거죠. 근데 공부해서 세금을 내려고 했더니 무슨 30몇 퍼센트를 내야 됩니다. 뭐야? 왜 이렇게 많이 나왔어? 남들 다 이렇게 내는 거야? 그러면서 또 공부를 해야 되는 거죠. 뭐냐면 원래는 공무원이 내 편이라고 생각하고 평생 살아왔는데 이 순간부터 공무원이 나랑 가깝지 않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하기 시작한다는 거죠. 공부를 해보니까 또 뭐예요? 비용 처리라는 걸 하면 된대요. 그럼 그거 어떻게 하는 거지? 또 공부를 시작을 해야 됩니다. 차량을 비용 처리할 수 있는데 무슨 차는 되고 무슨 차는 안 되고 뭐 얼마는 되고 얼마는 안 되고 뭐 어떤 유튜버는 어떻게 하라 그러고 누군 이렇게 하라 그러고 그거를 또 돈 내면서 배우기는 아깝고 <laughs> 그쵸? 그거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거지? 세금만 그런 게 아니죠. 또 뭐 있어요? 노무, 법무 다 마찬가지입니다. 한 명을 고용하는 순간 근로계약은 어떻게 하고 4대 보험은 어떻게 하고 프리랜서는 뭐고 3.3%는 왜 3.3%를 떼고, 이게 공부할 게 너무 많아요. 몰라, 나 싫어. 야, 나라가 나 어쩔 거야. 나라가 나에게 해준 게 뭐냐. 그런 거 하나도 안 통하는 순간이 바로 이 금액입니다.
그런 게 하나도 안 통해요. 난 몰랐어. 세무사, 노무사 그 직업들이 괜히 있는 게 아니에요. 네. 그 직업들 비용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럼 막상 세금 떼고 비용 떼고 하면 얼마 안 남는 거 아니야? 물론 그런 경우도 당연히 생기죠. 그런 공부할 게 많아지게 될 겁니다. 요 5가지입니다. 지금까지 월 1,000만 원 벌면 생기는 스트레스에 대해서 얘기를 드렸어요. 근데 이렇게 말 다 듣고 나면 어때요? 그렇게 벌어서 뭐 하냐? 나 그냥 대충 살련다. 이런 무력감이 드나요? 근데 이거를 바꿔서 생각하면 돼요. 이런 문제들을 스트레스가 아니라 말만 바꿔줘도요, 우리는 새로운 기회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최인철 교수님이요. 최인철 교수님이 쓴 책 중에 제목이 프레임이라는 책이 있어요. 프레임. 이 책에서는요, 뭐라고 설명을 하고 있냐면 단어가 곧 프레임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에 많은 외국인 노동자들이 있죠. 그 중에 허가를 받지 못하고 일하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 허가 받지 못한 입국자들을 이민을 지지하는 사람들은 뭐라고 표현을 하냐면 미등록 이주 노동자라고 부릅니다. 반면에 이민을 반대하는 쪽에서, 반대쪽에서 뭐라 불러요? 불법 체류자, 이렇게 부른다는 거예요. 어떻게 부르냐에 따라서 뉘앙스가 완전히 달라지는 겁니다. 똑같은 상황도 다른 시각에서 보게 되는 거예요. 우리한테 적용해보면 어떨까요? 월 1,000만 원이 넘어가면서 생기는 변화를 단점이라고 생각할 거냐, 아니면 도전이라고 생각할 거냐. 이거는 우리가 선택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걸 어떻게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누구는 1,000만 원 고지를 넘어서서 더 큰 부자가 될 거고요. 누구는 아, 그래서 나는 돈은 안 벌 거야 라고 선택을 할 겁니다. 오늘 컨텐츠를 어떻게 framing 하느냐에 따라서 다를 거예요. 어떤 분들은 돈을 안 벌어야 되는 이유로 받아들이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어떤 분들은요, 돈을 못 벌고 있는 현실에 대한 위로로 받아들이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어떤 분들은요, 1,000만 원 이상의 도전으로 받아들이는 분들도 있을 거고요. 이미 돈 그거 많이 벌어본 분들은 웃음, 야, 코미디로 받아들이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왜? 내가 저 과정을 거쳐봤거든. <laughs> 스트레스라고 정의를 하는 순간 여러분들은 지금 그냥 살던 대로 살게 되는 선택을 할 가능성이 높아지게 되겠죠. 모든 사람들이 돈을 많이 벌어야 하고 그런 건 아닙니다. 모든 사람들이 성공해야 되는 건 당연히 아니에요. 이런 고민하는 거 싫다. 그러면 당연히 그 삶도 엄청나게 가치가 있는 삶입니다. 반면에 내가 월 1,000만 원 또는 그 이상을 목표로 한다. 그렇다면 이 모든 문제들을 내가 도전으로 받아들여야 되는 거죠. 이 도전은 극복해 볼 수 있잖아요. 이렇게 단어만, 프레임만 다르게 짜도 상황을 바라보는 눈이 바뀌게 됩니다. 눈이 바뀌어야 여러분들도 삶이 즐거워지게 되겠죠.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